입구 여기 입구 먹어. 입구.
맹회 하죠?
네, 맹해 맞아요. 10명 10명 가도 돼. 맹해 맞아요.
나 하얀색으로 보였는데.
그러니까.
하얀색 쳐주세요. 하얀색 쳐주세요.
여기 입구 열자로 다 엎어버려. 해버려.
얘는 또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얘는 또 파란색인데?
입구 멸로 그냥 다 도배하세요.
어, 뭐에 맞는 거야? 누가 나 때리는데?
무조건 치전수.
안 좋아, 누가 나 때리는데.
아, 맹해 저기 자유로 바꾸세요. 자유로.
아, 자유야?
방파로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파란,
방파?
방파는 우리끼리는 안 쳐지니까.
자유?
자유라니까 쳐지네.
우리끼리 싸우나 봐.
자유로 하는 게
안 쳐져요, 안 쳐져.
무조건 안.
가정 일로 와봐. 내가 터지나 볼게. 안 쳐져, 안 쳐져.
낫지.
자유는 모든 유저를 공격할 수 있겠는데?
나 지금 저기 우리끼리는 안 쳐져.
근데 우리
근데 우리 같은 맹해도
그럼 맹해로 바꿔.
걔는 우리 맹회인데 우리를 친 거 아니야?
오케이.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몹도 같이 옆에 있었어요. 사람만. 걔네 여기서 이거 치고 있던 애들을 쳐갖고 우리가.
헐.
나 이거랑 이거랑 되라 하나?
여기 정성 해가 있어.
어, 맞아.
아, 있는 사람, 있는 사람도 있어.
왜 안
맞아, 맞아.
운전해서 잡아야 되나?
사람 빨갛다, 빨갱이, 빨갱이다, 빨갱이.
엄마 상태.
뒤에 빨리 뒤에 한 명.
뒤에 한 명, 아니, 사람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아, 저 NPC예요, 저거.
그죠?
네네.
이게 안 오르네. 해야 되는 이거 한 바퀴 돌아줘야 되네. 지역이. 어? 말 안 돌아. 운전해. 이거 뭐 하는 거야? 뒤에 한 명.
빨갱이, 빨갱이.
아,
아, 올라가네.
사람을 잡으면 올라가요.
봐.
목은 쓰지 말고, 우리 딴 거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광역에 맞는 거예요.
캐리하고.
그냥 사람 먼저 갈게요, 그럼.
아이씨.
아, 사람.
불쌍해 진짜. 하나 올라갔다 카운트.
맞아, 나도.
아, 아까
사람, 사람.
나,
유마는 왜 자기가 빼놓고 간 거야?
나 힐하지 말아야겠다. 카운트가 안 올라가.
재밌다.
빨간 애만 잡는 거.
아, 저 파란색이네. 우리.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자유가 아니라 맹이나 방.
맹회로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네, 그러면
한 명 내가 패고 있는데.
같은 방파를 죽이는구나.
맹해로?
맹회로 갈게요. 맹회로. 아무래도
아까 전에
K가 없는 거 보니까.
얘도 안 올라가. 우리 방파야. 잘못했어. 우리 바꿔야 돼.
얘 시뻘건데? 임이면 시뻘건 거 우리 아니잖아.
쟤는 잡아도 돼.
맹해로 해야 돼. 맹해로.
안으로 들어가 뭐.
맹해로 바꾸세요. 쳐줘 불.
강수님 운전 안 돼요.
5명 올라왔다.
사람이 없어.
야, 지금 저 우리 맹주 톡 안 되지?
하고 있어요.
있어? 그럼 네가 말로 해갖고 말 타라 그러면 타고 딱 어디로 네가 앞으로 밖으로요?
밖으로 튀어 많이 나가면은 PK 올라가요.
야, PK나 28이야 이씨.
지금 올라갔다니까. 따라가지고.
맹해? 아닌가 본데.
오른쪽 한 명 있다.
안 빨간데?
흰색인데? 아, 빨간색.
빨개졌다. 처음부터 빨개, 원래 처음부터 빨간 게 중요한데.
맹해.
아, 그러네. 월자대는 파랗네.
아, 우리예요.
맹해면. 아니야, 맹.
같은 맹해를 죽이면 PK 지수가 올라가고 다른 맹해는 죽여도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전투 중인데 왜?
죽었어.
PK 지수는 어디서 봐요?
P 눌러가지고
누르면은
P?
공격 옆에 있어요.
아,
공격 옆에 PK 있잖아.
나 PK 20인데?
나 0인데?
야, 우리 잘못하면 단체로 저 깜빵 간다.
잠깐, 잠깐.
나 봐봐, 빨개. 나 큰일 났어.
어? 야, 조심해, 조심해.
몇인데?
아, 여기.
그러니까 저 파란 애들은 죽이면 안 되는 거고.
그쵸. 네.
맹해로 바꾸냐.
밖으로 가.
이렇게 우리가 좀 많이 보이면 주변에서 그 동맹하자는 애들이 좀 있을 거야. 많이 보여.
얘는 아니야.
하얀색 하고
아, 많이 보여야 돼. 하얀색은 버리고.
한 바퀴 돌아.
하얀색은 아니야.
방주 한 바퀴 돌아 쭉.
하고 있어요.
돌고 있어요. 쫓아오세요.
어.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고 있어요.
내가 너보다 더 빠르.
뭐야? 이것도 하얀색.
아니야.
얘 빨간색인데?
빨간색. 빨간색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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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 어디.
빨리 와, 빨리 와.
뒤야.
올라갔잖아, 마지막에. 좀 있다가 내가 볼 때는 이거 이거
이거 처음에는 하얀색이 조금 쳐다봐야 돼.
PK 지수가 떨어진다.
아 2분에 하나 두 개씩 떨어져.
PK 꺼달라는데? PK를 꺼달라는 게 뭐야?
이거
PK가 그렇게 그 명예를 안 바꾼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얘기를 해줘. 그거 쳐줘.
명예를 바꾸라 그래. 점수가 안 올라갔어.
얘 여기 한 명 있잖아.
아니, 아예 평화로 가라는 소린가?
얘네 있는데 왜 안 쳐요? 마을 안에?
NPC 아니야?
아, 나 PK. 아, 이게 같은 얘기 드릴게요.
얘네 왜 안 치냐고.
맹해 아닌 애들을 쳐서 PK 수치가 올라갔었는데 지금 한 마리 잡았잖아요. 빨간 애.
응.
빨간 애 잡았더니 PK 수치가 낮아졌어요. 2 정도 빠졌거든요.
2분의 2씩 빠진다니까.
그냥 되는 거 아니야?
2분의 2, 2분의 하나씩 빠진다고요?
2분 지나면 두 개씩 떨어진다고.
이거 말 좀 할게요. 이거 올라가나 봐요.
어디 가냐고?
내렸어. 오히려 내렸어. 그러니까 안 올라간 거야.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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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또 더 있었는데.
사람 잡아도 내리네.
어디 간 거야?
그러니까 다른 맹회를 잡으면 내려가는 거야. 같은 맹회는 PK 지수가 올라가.
방국에 때리면 안 되더라.
아, 방역약은 안 쓰는 걸로.
우리 아까 입구에서 만나요.
오케이, 입구로 갈게요. 입구에서 오랍니다. 방주님 입구로 오랍니다.
여기 빨간 애 있네. 잡아버려.
일단 방주님이 입구로 오래잖아. 방주님 먼저 따라.
저기 호이 아령이.
에이.
조금 있으면 색깔 변하네.
저 호의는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푸른 물결 죽였어.
내려갔어. PK 수치.
와, 이옥당 데리고 온다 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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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빼가지고 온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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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저건 안
입구로 빼.
아니야.
이옥당 온다. 이옥당.
하얀색이었다가 조금 지나면 빨간색이 되는 거야.
1초
다른 맹회면.
음.
얘 빨간색 되겠다.
근데 근데 이쪽에서
빙하 해.
빨간색.
빙하 때려.
걔는
죽여.
아, 못 걸렸어.
아,
수치 내려갔나요?
어, 계속 내려가.
내려가.
아, 도망갔다.
아주 그냥 멸자만 보면 아주 그냥 몸서리 치게 만들어버려. 아, 멸자 한번 몸서리 치게 만들어버려 아주.
이쪽으로 오세요.
저기 뭐 있다.
2명, 12명.
오케이. 소이품 대투.
아직 안 빨간데 난?
빨개, 빨개.
빨개질 거야.
그리고 앞에 또 한 명 보세요. 아,
한강 닮아.
아니야. 아니 켰어. 이거 켰어. 맹해 켰어.
아, 제가 자유였나?
뒤에 릴리아. 두 명.
오케이.
우리야.
아, 이게 불편하네.
풍은 우리.
바로바로 해야 돼.
그러니까, 어.
저 닫기 뭐야, 닫기. 닫기.
여기에 꺼내라.
우리.
변해라.
몇 마리들 남았었어?
10마리는 다 잡았어.
아니, 저도 얼마, 아, 전
난 세 마리 남았어.
3마리 남았어.
두 마리.
응.
나 다음 걸로 넘어가서 이게 지금 넘어가진 거예요 지금.
저는 나도 다음 걸로 넘어가는
나도 넘어가졌어.
방파가 올랐나?
나도 방파 깨졌.
원래는 5마리 남았고 아직.
천양님도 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같이 딜을 해야지 카운트가 올라가.
힐하지 말고 그냥 힐 없어. 천양님들이 힐 없어요.
저기
힐하세요.
방주님, 방주님 이 달마랑 좀 친분을 좀 맺어놔요.
네.
파트죠.
옆에. 아니요, 방주예요, 쟨. 방주끼리 친분을 맺어놔.
일단 한 번씩 해주면 되는 거야.
인사나 해줘. 우리 이 정도 저력이 있다. 어? 우리 멸자한보다 아주 그냥. 어디 있습니까? 빨간 거. 뒤에.
네.
홀로 토끼, 아, 아니다.
뒤에.
네, 입구에 있네요.
별거 없어.
지혜.
피에서 잡으러 가있죠?
아, 저 이옥상으로 도망간다.
아, 인사다 그래.
안 켰는데?
네, 도망갔어요.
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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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에. 여기 입구 있는데 우에. 아, 여기 걸렸어. 씨.
아, 걸렸어.
아, 저기 보인다. 이호자매.
아이,
잡았어요? 잡았어?
아,
물로.
나 왜 안 움직이냐?
한 대도 때리지도 못했어.
아,
나도 때리지도 못했는데 고개도 내가 새끼 먼저 땅에
이거 반대로 돌아요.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백, 백, 뒤로. 뒤로 돌게요. 여기 많이 돌았어.
입구로 나가서 왼쪽으로 돌아?
나 마을 갈게. 나 이 걸려갖고 이거 안 돼.
네, 들어가세요.
얘
입구 쪽, 입구 쪽 들어오니까. 음? 찡?
지금 안 따라와, 현아야. 다들 반대쪽에 있어.
저기 앞으로 가세요.
입구로.
입구로 가, 입구로.
아, 이거 다 죽네.
입구로 가자입니다. 입구로.
전 입구입니다.
씨가 말라버렸어요.
어, 다 없어졌어. 한강성 아닌 애들은 다 가버렸나?
설예린 죽은 거야. 음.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무서운 거 알아.
네,
한강성만 남았어요. 그냥 점령했어.
아니 운전으로 갑시다.
멸장.
운전으로.
그래요.
아, 형님 여기 오신 길에 여기 보스 좀 한 바퀴만 돌고.
네?
방주님?
보스 누구 잡을까요?
방주님 한번 찍어주시죠.
팔임사?
이영무?
하림사가 제일 가깝긴 하거든요. 그러면 위명무도 가깝고 방주님이 결정하죠. 제가 일단 가서 시간은 보고 올게요. 방파 자금이 올라갔나? 아, 저는 방파 자금 올라갔거든요.
두 마리 나왔는데. 운전으로 못 오는 사람이 있을 텐데.
좌표 찍으면은 바로
바로 날아가실걸요.
어, 좌표 찍으면 날아갈 수 있어.
그래?
네.
일단 여기 80렙 그 레이드 보스 때문에 가고 있거든요, 제가.
아,
다른 데 가실 수 있는 분들 좀 가보세요.
강백천.
응? 나 지금 위명무한테 내가 가고 있어.
내가 저기 갈게. 가네. 5시 쪽에.
네. 여기 1시간 남았네요, 위명무는. 채널 변경 안 되는구나, 여기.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응?
들어가셔? 들어가세요.
아, 업하러 가신대요.
공격도가.
업하러 가신대요. 업하러. 업하러 가신대요.
네.
업하러.
업 하셔야지.
아.
업하실 분은 업하세요.
네, 업하실 분은 업하셔도 상관없고, 뭐 방주님 뭐 어떻게 해산하라고 하면 하고.
여기.
왔으니까 보고. 화림사.
몸 먼저 가고 있어. 몸 먼저.
화림사는 1시간 40분.
1분.
어디요?
어디요?
하나 1분 가네.
간회? 간회 어디죠?
저 5시.
저 끝에 있어요. 신목고.
오케이. 어풍은 날아갔어요. 어풍 시간 되니까. 간회 쪽에 사람 많.
1시간이야 1분.